한국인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SNS, 바로 인스타그램입니다. 보통 자신의 일상을 공유하거나 마케팅에 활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데 인스타그램으로 미혼모 돕기에 나선 청년이 있습니다. 남창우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가톨릭 크리에이터이자 뮤지컬 배우이며 찬양사도로 활동하는 김유정 발레리아 씨가 자신을 소개합니다.
가톨릭에서 만난 분들한테 아, 방구석 피정 뭐 하고 있다, 뭐 그냥 뭐 찬양 사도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그리고 배우 쪽에서 만난 사람들한테는 아, 네, 뭐 뮤지컬도 하고 연극도 하고 뭐 그래요. 이러면서 그냥 그 어디에서 만나느냐에 따라서 다 다른 것 같아요.
김 씨의 작업실 베란다에 빽빽하게 쌓인 아기용품 상자들은 미혼모 프로젝트를 통해 받은 후원 물품들입니다.
저거 열어놓고 막 혼자 감상할 때도 있거든요. 박스. 네. <laughs> 솔직히 뿌듯해요. 솔직히 뿌듯하고 그냥 아이디어에서 출발하는 게 이게 제 눈에 이렇게 제 키보다 더 많이 쌓이니까.
인스타그램에서 온라인 나눔 공간 방구석 피정을 운영하고 있는 김 씨는 성모성월을 맞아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방구석 피정 같은 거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의 자아실현의 느낌도 있거든요. 제가 제 존재 가치를 좀 발휘하고 싶어하는, 다시 초, 초심을 잡고 싶다거나 아니면은 결국에는 이웃사랑 실천이 중요한데 내가 그걸 과연 하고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때쯤 꼭 한 번씩 하자.
김 씨는 청춘의 꿈을 접고 아기의 생명을 선택한 미혼모를 응원하기 위해 나눔의 자리를 마련합니다.
나도 미혼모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볼까라는 마음을 품고 있다가 그냥 어느 날 문득 아, 그냥 해야겠다 라고 그냥 직관적으로 생각이 들어가지고 일단 이미지를 만들어서 올려버렸죠. 제가 실행하게.
오월 한 달 동안 인스타그램을 본 후원자들이 후원금 이백오십만 원과 아기 기저귀, 로션, 세정제 등을 보내왔습니다. 김 씨는 감사의 뜻으로 도움을 주신 분들의 미사 지향을 받아 한 분 한 분을 기억하며 미사를 봉헌했습니다. 후원 물품은 지난 칠 일 인천의 한 미혼모 시설에 가톨릭 크리에이터 청년들과 함께 전달했습니다. 김 씨는 지난해에도 포스트 성탄 프로젝트를 통해 목도리와 담요 등을 노숙인들에게 나눠줬습니다. 청년 빈첸시오 회원으로 활동하는 김 씨는 쪽방촌과 홀몸 노인 가정 방문 봉사도 하고 있습니다. 봉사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 다리 역할을 잘 할 수 있겠다는 김 씨.
이곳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가시면 되고요. 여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쪽에 가시면 되고요. 그냥 그런 창구 같은 역할이 저한테 조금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미혼모를 도울 기회를 줘서 감사하다. 선한 영향력을 보여줘서 고맙다는 등의 손글씨 편지도 받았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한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도 선한 영향력이라고 생각하는 김 씨.
번지잖아요. 행복한 기운은 막 스며서 번지니까 그 번지는 범위가 좀 더 넓어지고, 넓어지다 보면은 뭔가 마음의 온도도 조금 조금 조금씩 상승하고, 어, 결국엔 나 하나 가지고 되겠어 하는 게 나 하나로 인해서 또 공동체가 바뀔 수도 있고.
김 씨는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자신의 탤런트가 발휘될 수 있는 삶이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제가 대답을 꿈을 살고 있다고 했거든요. 왜냐하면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제가 제 거를 쓰면서 그걸 발휘할 수 있는 곳에 잘 쓰는 삶을 살고 있잖아요. 저는 그거면 됐고 그게 너무 행복하거든요.
김 씨는 아무리 좋은 일을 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무슨 프로젝트를 누구와 하더라도 사랑을 기억하자고 되냅니다.
천사의 말을 하는 사람도 사랑 없으면 소용이 없고
cpbc 남창우입니다.
진리.